자, 자꾸 주위를 둘러보고 있어. 됐습니다.
어머나.
아까처럼 섬으로 갑시다. 저랑 스컬님이랑 움직이고, 네, 저랑 스컬님 움직이고, 준하님이랑 같이 움직이세요.
이번에도 성인데.
스컬님 앞에 낙하산 제 거 보이세요?
준하님은 저 보여요?
보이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여기 앞에 집 내리는 사람.
스컬님 낙하산이 안 보이네.
어, 보여.
형인가?
발견했습니다. 바로 옆에.
아, 바로 옆에 있네.
도로 쪽에 내렸죠.
<laughs> 아, 이거 재밌다.
야, 엄청 내리는구나.
우선 저 앞에 집채 하나 발견했고요. 옆에 버기 하나 있고.
네.
아이, 뭐야, 이거 청소를 너무 깨끗이 해놨어, 누가. 아무것도 없네, 이거.
진짜 완전 깨끗한데요, 여기도?
여기 너무 심해. 문이 안 열려. 여기 버기 있네.
좀 끊겨. 있어?
버기 타고 스컬 있는 쪽으로 갈게요.
아, 거기 있어요?
파밍하다가.
네. 이제
준하님 뭐 드셨어요?
나? 뭐 없어.
아, 여기 레벨 2 헬멧 있어요.
우리 모자도 똑같은 거네.
그래? 뭐 없다길래.
요 권총에 소염기도 달았네요, 스컬님.
몇 층에 있어?
나는 여기 2층 건물 두 개 중에 하나 있어.
아, 좀 없어서.
그래.
2층 건물 한쪽에.
레드 도트도 달고 소염기도 달고.
이번에 파밍이 별로 안 돼가지고.
벡터도 있으니까.
아, 우리 이동해야 되는구나.
아,
이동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같이 합류해서 갑시다. 우리가 털어서 나눠드릴게요. 사이가, 아, 이거 퀵드로우 두 개 있어요. 이거 깜짝이야. <laughs> 이거 화장실에 뭐 하세요? <laughs> 아, 깜짝이야. 앞집으로 파란색으로 이동할게요.
네. 네.
아, 근데 이동할 시간이 없으려나?
네.
그냥 가야 되나? 준하님은 태웠어요?
네.
오케이.
저 탔어요.
네.
형 왜 말이 없어요? 없었어.
아, 잠깐 전화하느라.
아, 오토바이 있다, 여기. 스컬님, 우리 오토바이 탈까요? 다리를, 예.
오토바이 좋죠.
이거 오토바이가 녹슬었어? 왜 이래? 안 타신다.
아, 파괴된 거 누가 부셨네요, 누가.
아. 자, 같이 움직입시다, 우리.
자, 타세요.
탔어.
적 화력을 분산시켜야 되니까.
야, 이거 몇 대 맞은 차네.
아, 그래요?
어, 몇 대 맞은 차네.
자, 지금 제가 앞장설게요.
쏜다, 쏜다, 쏜다.
뒤에서 쏜다.
자, 무시하고
쏜다.
어디서요?
지그재그 하면서 가세요. 뒤에서 쏴요?
네.
응, 뒤에서.
아, 그럼 상관없다.
앞에서 쏠만한데? 앞에서 아무도 안 오네? 안 쏘네?
없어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무사 통과. 자, 우선 한 바퀴 돌게요. 바로 내리지 말고.
자, 문 닫혀있고. 열려있다, 열려있다. 딴 데 갑시다, 딴 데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우선 바로 내리지 마시고. 아, 나 기름 별로 없다. 기름통 있는 사람.
저 3개 있어요. 저 3개 있어요. 저 3개 있어요.
아, <laughs>
아, 여기 열렸네.
세 개나 있어.
아니,
어쩔 수 없어. 열리든 말든.
여기 열렸어.
가요?
안 열린 집은 없어 이제.
그래요?
가볼까? 털러 갈까?
아니면 저 가운데 있는 파란 집 어때요? 저 가운데, 여기, 여기.
어디요? 그러시죠?
예.
오케이.
아예 가운데를 가버리는 게 나아.
자, 기름 한번 채워주세요, 스컬님. 오, 나 꼈다.
예.
오, 나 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수영하고 있어. 천천히 차 좀 빼줘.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소총이 우리가 없다는 게 최악인데, 지금.
스카다.
저 소총 하나 있어요.
형 드세요, 스카.
아, 파밍이 우리 좀 부족했다. 이게 다인큐 하면 문제가 파밍이 항상 부족하더라고.
어쩔 수 없죠.
자, 여기서 이제 서로 좀 문 닫고 양식을 좀 나눕시다.
나는 그냥,
많이 가지고 있는 것들. 자, 저 드링크 하나 드릴 수 있어요?
뭐 먹을 거 있어요?
드링크 없는 사람.
저 드링크 하나 주세요.
난 의료용 키트.
자, 드링크 하나 떨궜어요.
난 지금 마셔야 돼, 드링크를.
왜? 형 아까 맞았어?
네. 아까 차에 걸렸어.
자, 수직 손잡이
차에.
레드도, 수직 손잡이?
필요한 사람? 제가 바닥에 떨궜어요.
AR 있어요?
저 하나만.
AR? AR?
AR 있어요.
AR.
퀵드로우 탄창 하나 있어요.
AR 하나 주세요.
소염, 그 다음에,
석궁 화살도 있어요. 석궁 화살.
레드 도트 주실 분.
소염기 같은 거 있나요? 소염기?
우선 전 가진 거 다 내려놨어요. 이게 전부예요.
퀵드로.
소총 쓰실 분?
뭐, 나 좀.
혹시
소총.
5.56 총알 남으시는 분?
소총. 소총 하나만.
5.56 몇 발 있어요? 여유 몇 발?
저 이제 30발밖에 없어요.
오케이, 그럼 20발.
소총을 주게.
5.56 30발밖에 없어요.
20발 내려놨어요. 5.5.
저도 딱 한 탄창밖에 없어요. 소총하고.
아, 그래?
무슨 총인데요?
그냥 먹어, 그럼.
스코님은 무슨 총인데?
저 지금 소총 하나랑
몇 미리?
자,
그러니까 탄이 뭐가 필요해요?
556이요.
5.56?
레드 도트 있으신 분. 레드 도트 있으신 분.
5.56 탄창 하나밖에 없다고요?
네, 38밖에 없어요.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20발. 20발 떨어뜨렸어.
레드 도트 있으신 분.
스컬님 20발 여기. 5.56.
레드 도트 있으신 분.
레드도트는 저 없어요. 저 홀로그램 하나밖에 없어요.
스컬님 레드 도트 있잖아.
어쩔 수 없죠, 그럼.
지금 권총에 달았잖아.
아, 저 있어요.
<laughs>
드려요?
하나만 줘.
아까도 봤는데 스컬님 말을 안 하고 계시네.
하나만 줘.
레드 도트 있으시면서.
여기
이거.
됐다.
떨궜어요.
<laughs> 권총에 다셔가지고 말이에요.
아, 달아놓고 깜빡하고 있어가지고.
자, 이제 원 줄어드나? 우선 이제 사주경계
네. 내가 봤을 때 우리야. 여기야.
한 방향
여기라고? 여기 아닐 것 같은데?
스컬님 일어나세요. <laughs> 일어나셔서 예? 밖에 경계를 하셔야지. 혼자 살겠다고 이렇게 기어다니시면 되나? 적이 오는지 잘 보세요.
아무것도 없는 애, 여기는. 진짜. 여기는 적
사람들 갑자기 죽는데.
우리 그냥 차 타고 뺑뺑 돌다가 외곽에서 서서히 들어갈까요?
막 죽는다.
그것도 괜찮죠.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근데 차를
여기 우리 네.
아직 타면 안 되고요.
저 들어갑니다. 저 들어가요.
30초 남았을 때.
오케이, 오케이, 그럽시다. 진짜 우리만 4명이 나오면 되게 재밌겠다.
가시죠.
네, 갑시다. 저 스컬님은 저랑 가요?
예.
자, 우리 차 탑시다. 저 앞에 화장실, 화장실 사람 보인다. 왔다 갔다 한다, 앞에서. 저 화장실 먹을까, 우리가?
그럴까요?
오, 한 명 뛴다. 두 명 뛴다. 오케이, 로드킬.
형님 쏘세요.
로드킬 각. 한 명 잡았고.
예.
자,
잡았어.
너, 큰일 났다, 이제. 쏴, 쏴!
나이스.
오케이. <laughs> 자, 얘네 파밍할까? 아, 위험하나?
파밍하고 가시죠, 파밍하고.
인간 파밍.
자, 여기에 차로, 잠깐, 차로 우선 저기 막아야 돼.
차 기름 좀 넣어주세요, 기름.
이렇게 엄폐물 만들어야 돼.
얘 안 나와.
8배율 있다, 8배율.
얘 안 내.
8배율 있다.
자, 자, 스컬님 파밍해.
얘 박스가 안 나와. 아, 여기 있네.
뭐 하세요?
7.96이다. 아이씨. 7.96 필요 없는데?
기름 넣고 올게요, 저쪽 차에.
아니, 스컬님, 여기 내가 그럼 파밍해서 드릴게.
기름 다 채웠습니다, 두 개 다.
아,
아, 이제 8배율 필요 없는데.
AKM으로 바꾸고.
8배율 있으면 좋지, 그래도. 먹었어요.
우와, 바로 앞에 그거다. 보급함.
어디?
안 가는 게 낫죠.
대박.
안 가는 게 낫겠죠?
타세요, 타세요.
움직이시죠? 제가 차 뒤쪽으로 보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님 가시죠.
자, 아니, 그냥 차에 타세요.
했습니다.
차로 엄폐한 다음에 먹으면 돼. 야, 여기 안전지대다.
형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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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아, 막아. 차로 엄폐.
뭐 있니?
오, 그로자? 좀 신기한 총이네.
오, 7.6이다. 아싸. 오! 그루자다. 이거 졸라 센 총인데?
들어보세요.
그로자
저는
아까 제가 헤드샷 맞고 죽은.
써.
예.
아드레날린 주사기도 있다.
잠깐만요.
그로자 쓸 거야?
아드레날린 필요한 사람 드세요.
그루자는 제가 쓸게요, 그루자.
저는 충분해요.
그래, 써봐.
자, 우리 안전지대인데 여기서부터 걸어갈까요? 차 탈까요? 차 타고
차 타고 가시죠.
걸어가요.
애들 밟읍시다, 그냥.
걸어갈까?
<laughs>
그래요.
예,
예, 예.
잠깐만.
인원수의 우위가 있으니까.
15명밖에 없으니까. 자, 보조석에 있는 사람은 샷건이나 연사로 바꿔서 우선 언덕으로 올라가서 뺑뺑 돌아볼까요?
잠깐만.
좀 더 기다릴까요?
그루자 센가? 기다리시죠, 잠깐만.
좀 세게
예, 예. 참 차에 내려서
13명 남았어.
세겠지.
우선 차에 내려요.
13명 남았는데?
예, 우선 차에 내려서 자,
우리 말고 5명 남았다는 소리야, 그럼.
8명 남았다.
우선 차에 내려서 예.
3명 남았어, 그럼. 4명이에요, 4명.
아직 시간 많아요.
잠깐만. 하나 잡을게.
우리 안전지대이기도 하고 시간 많아. 밸런스는 위험한데 거기
어디서 총소리.
보여?
있어요?
보여? 보여?
어디 방향 어디? 같이 써야 되니까 말씀을 해주세요. 어디?
자, 300 방향, 300.
아, 너 뭐야? 8배율. 내 8배율 어디 갔지?
자, 1kill.
어디, 어디?
배율 남는 사람.
저쪽에.
내가 8배율 잊어먹었어.
배율 없어. 배율이 없어.
내 배율을, 예.
8배 잊어먹었다고요?
<laughs> 에이, 이런.
저기 들어가시죠, 슬슬. 자, 들어가시죠.
배율을 어떻게 잃어버린, 어디다 잃어버린 거야?
살짝 조금만 앞으로 가서. 앞으로 가서 다시, 요 정도에서 다시, 한 요 정도, 오케이.
스컬님 타세요. 스컬님 타요. 오케이, 오케이.
돌 뒤로 왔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돌 뒤.
아니, 너무 들어가자.
차로 엄폐.
너무 들어가지 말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차로 엄폐.
저기 나무 있잖아.
어느 쪽이요?
내려, 내려. 스컬님 내려.
방금 내렸다.
쟤 죽는다.
나 배율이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내가 배율을 어디다
배율이 없어서.
나이스, 6명.
빼먹었지?
아까 총에 장착하고 버리신 거 아니에요?
2명 나왔다, 2명. 그러니까 총이 장착하고 버리신 것 같은데? 2명 나왔다, 2명.
그런가? 내가 무슨 총 썼더라?
저 언덕에도 또 하나 있을 거예요.
저기다 버렸나?
W, W 255. W랑 255 사이에 있는 나무.
W250. 285 사이에?
아, 뭐야.
오, 좋아.
그 뒤에 있지.
아유, 나 가스 단다.
쉣!
쓰러졌어?
위에서. 어디 있지?
스컬셔드 약 줄까? 의료용 키트 같은 거 있어?
아니, 저 있어요. 없구나.
자, 진통제나 뭐 이런 거
저 하나만 주세요.
오케이.
있으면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좋아요. 우리 좋아.
진통제 먹고 있어요.
자리 좋아. 갈 필요 없어.
의료용 키트 줬어. 내려놨어.
저기 온다.
자, 진통제나 이런 거 드세요.
저 위에 2층에 있어요. 240 방향.
240.
240 방향. 나무 뒤에 숨었어요. 오케이.
우리 총알이 빗발치냐? 240?
240 나무.
총알이 없다.
자, 이제 팀 킬
총알이 없어.
너무 막 쏘지 마시고.
조심하시고, 팀 킬 조심하세요.
차로 달려볼까요? 한번 제가?
아이, 뭐, 두 명밖에 없으니까, 그냥,
그러니까 차로 달리면은 보이지 않을까 애들이?
저기 있다. 맞췄다. 한두 대 맞췄어.
어디, 어디?
저기, 240에서 255 사이.
어디, 어디?
지금 언덕에 있어, 아직. 우리가 확실히 좋아. 쟤네 올 수밖에 없어. 저기 있다.
어, 나 맞았다.
기절. 기절시켰어.
어디 있어? 어디?
잠깐만,
나이스.
남았다.
한 명
SW 200.
하나 남았다.
남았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한 명 남았어. 기다리면 와.
여기 뛴다.
나무 쪽.
240.
아, 기다리면 와.
SW. 어. 차로 쳐 죽여버릴까?
우리 차 타고 갈까, 그러면? 다 같이? 아, 근데 이 언덕이라 차가 안 나가.
차로, 일단, 한 명만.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언덕이라 차가 안 나가.
언덕이라서?
안 돼, 안 돼.
쟤 올 거예요. 올 수밖에 없어.
어딨어, 어딨어?
자, 스컬이 있다.
240?
<laughs>
240, 그 나무 뒤쪽에 있을 거야.
나도 간다. 스컬님 타세요.
안 보이는데? 어, 있다. 나 쏜다, 나 쏜다.
쏘지, 쏘지.
어디, 어디? 나무 뒤에? 여기 있다, 봤다. 너 일로 와. 쏴, 쏴. 자기장, 자기장 아파. 아이고!
예!
잡았어요?
예, 잡았어.
<laughs> 대박.
이제 우리끼리 싸우면 돼?
대박. 아, 잠깐만.
우리끼리 싸워야 돼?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싸우지 말고, 야, 기념사. 아니, 왜 이렇게 1위 되려고 혈안이야. 잠깐 살려, 살려. 살려, 죽이지 마.
아!
아니, <laughs>
아, <laughs> 내가 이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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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좀 찍고, 예?
아, 내가 어떻게 이겼지?
인증샷 좀 남기고.
아, 맞다.
그러니까
아, 이런 걸 하고
아, 사진
너무 너무 쌌잖아.
해야지. 야, 이거 너무, 이 경쟁심이 너무, 이거, 아, 이거 참, 이거.
아유, 너무하네.
근데 재밌었다.
아니, 팀 킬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야.
<laughs>
팀 킬을 너무 좋아해. 이 상황만을 기다렸어.
아니, 아, 나 이거, 아, 이거 씁쓸하네, 이거. <laughs>